운동은 모든 거 보지 말고 동네 근처에 돌아가는 그렇게 해야 와 경쟁 붙이면 안 되거든. 그냥 집마다 한번 돌아가고. 전부 다 그렇게 해야 돼. 동정아, 이게 좋은 아이가.
그렇죠.
우리 집보다 못 살아. 이 양반 중학교를 내하고 같은 해에 졸업했거든. 이건 초등학교, 내보다 나이가 한참 많은데, 초등학교를 나와가, 굴러갔어. 아니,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안 굴러고 갔고, 고등학교, 나는 중학교 졸업하고 <laughs> 놀아보니 고등학교는 또 내보다 한 해 선배가 됐다. 이 양반이 부산상고 나올 때 전부 47년 아들하고 같이 나와. 자기는 46년생. 아이고, 지금 살아 있으면은 이만큼 인기가 있었다 하는 생각도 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신청됐는가 봐요.
예.
4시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더만은 그래도 되는가 봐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 오늘 전국민주화운동동지회 같이 가시다. 같이. 이거 저 이사장님도 뒤에 오니까 같이 가시다. 예, 아이고, 잘 지냈습니까? 민주화운동동지회. 이사장님은 저 박석 있습니까? 박석. 박석 있습니까?
없을 걸로 아마.
아, 저는 박석 했습니다. 올 때마다 이제 찾아가고 그래요. 어디서? 이리 어디서?
우리 이사장님은? 예. 예. 그러면 이사장님은 꼭 계시고.
시원찮노, 저그래 건강이 시원찮노다.
자, 그러면 저기 울산 대표. 예, 그리고 우리 재단 이사장님, 예. 이사장님 안 오셨습니까?
자, 빨리 오십시오.
꽃을 드신 분은 앞줄에 좀 오시고, 우리는 뒤에 가시죠. 가면 안내해 줍니다.
뽑으려고
참 여기 저 며칠로 쓰면 됩니까? 세 줄? 네 줄? 네, 꽃 앞에 계신 분 한 네 분 정도 하고. 예. 꽃 앞으로 가시죠. 앞으로. 꽃 앞으로 가고. 오늘 노무현 재단에서 일부러 일찍 나와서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같이 하셔도 돼요.
예, 같이 하시죠. 오시죠. 예. 아, 이사장님.
참배를 진행하겠습니다. 헌화대까지 천천히 입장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전국 민주화운동 동지회 회원 여러분의 대한민국 제16대 노무현 대통령을 추모하는 참배가 있겠습니다. 헌화 분향 순서가 있겠습니다. 먼저 허진수 이사장께서 헌화 분향하시겠습니다. 세 번 분향하겠습니다.
한 걸음 물러나셔서 짧게 목례 후 제자리하겠습니다. 다음 열 함께 나오시겠습니다. 함께 헌화하시겠습니다. 한 분께서 대표로 3번 분향하겠습니다.
동문님.
전체 한 걸음 물러나겠습니다. 대통령께 인사. 바로 제자리하시겠습니다. 대표 헌화와 분향 순서를 마치고 대통령께 묵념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추모하며 모두 묵념. 바로 참배의식을 마치고 대통령 묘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중앙 박성로를 따라 천천히 이동하여 주십시오.
노무현 대통령의 묘소입니다. 1946년 9월 1일에 태어나 2009년 5월 23일 서거하셨습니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대통령의 뜻에 따라 조성된 묘소와 묘역입니다. 수원 연화장에서 화장을 하고 대통령의 고향 마을인 봉하마을 내에 있는 생가와 대통령의 집 가까운 곳에 모셨습니다. 그리고 남방식 노무현 대통령을 대신하여 묘소 위에 얹은 낮은 너럭바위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아주 작은 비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비석 너럭바위에는 대통령 노무현 6글자를 새기고 묘역 바닥 전체에 깔려있는 약 1만 5천여 개의 국민참여박석에 새겨진 수많은 추모글이 이 비석의 비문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봉화산 정토원에서 49재를 지낸 후 안장을 위해 우선 지석만 조성한 뒤 2009년 8월 정부로부터 전직 대통령을 고향마을에 안장한 첫 사례로 국가보존묘지 1호로 지정되어 국가적 위상을 갖췄습니다. 이후 박석, 곡장, 수반 등을 차례로 완성하여 이듬해 서거 일주기를 앞두고 노무현 대통령 묘역이 완성되었습니다. 묘소 뒤편에 보이는 병풍 모습의 곡장은 자연과 묘역의 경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곡장에 사용된 내후성 강판이라는 소재는 일반 철 소재와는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녹이 안착되고 보호막이 형성되어 더 이상의 부식을 방지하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더욱 오래도록 안전하게 모실 수 있도록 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역시 내후성 강판으로 만들어진 비석 주변 장식에는 대통령의 소중한 어록 한 구절을 새겼습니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너럭바위 아래에는 안장시설을 갖췄습니다. 대통령의 유골분을 백자 도자기에 담았고 다시 연꽃 석합으로 감싸 유골분이 훼손되지 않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곁으로 부장품을 함께 두었습니다. 대통령께서 평소 중요하게 생각하신 역사와 기록을 담았습니다. 참여정부 5년의 국정 다큐멘터리 영상, 참여정부의 국정 기록을 담은 국정백서와 화보, 그리고 국민장기간, 국민 추모 영상을 함께 두었습니다.
유골함과 부장품이 훼손되지 않도록 대리석 석함으로 다시 둘렀습니다. 대통령 묘소와 안장시설에는 강원도 횡성의 참숯, 화포천 모래, 제주 현무암, 충남 보령의 남포 오석, 황해도 해주 쑥돌 등 전국 각지에서 가져온 부재들이 고루고루 사용됐습니다.
강금원 시계는 그럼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국정 철학을 상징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걸어온 길 방향으로 몸을 돌려 묘역 전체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아니, 그런 거 없다니까.
꼭지점이 마을 방향으로 뻗어있는 삼각형 형태의 모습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또 하나의 마을 모습입니다. 가운데 큰 길이 있고 사방으로 작은 골목길도 이어져 있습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는 두 개의 내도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울퉁불퉁한 자연 광석들은 제각각 모습의 사람과 집을 의미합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마을 공동체.
여긴 어디야?
대통령께서 꿈꾸시던 사람 사는 세상을 형상화한 모습입니다. 다시 묘소 쪽으로 돌아서 주십시오. 작은 비석 너럭바위 아래 대통령께서 편히 잠들어 계십니다. 다시 한번 추모하는 마음을 담아 묵념으로 인사드리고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묵념. 이것으로 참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시고 퇴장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단체 사진 찍어야지.
여기서 단체 사진 한번 찍자고 하니까.
단체 사진 찍으실 거면 여기 너럭바위 뒤로 가서 찍으시면
아, 돌아가지고.
뒤쪽으로 가셔가지고. 자, 우리 전국민주화운동
내가 안내해서
너럭바위 뒤쪽으로 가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게 떨어진데도 안 다쳤네. 나는 걱정스럽더라. 딱 해놓고 있어.
네, 휴대폰을 하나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휴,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 오십시오. 네, 우리 이사장님 중심으로 조금 왼쪽으로 한 두 걸음 더 가셔야겠네요. 네. 자, 카메라 말고 저 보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보고 가겠습니다.
네네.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예. 자, 요 앞에, 그, 노무현 기념관 안 가보셨지? 가보신 분도 계실 건데, 보러 가겠습니다.
전번에 와가 가봤지.
저번에 가봤습니다. 예.
그 중앙으로는 다니지 마세요. 저 분양하고 있으니까 중앙으로 다니지 마세요. 오, 반갑습니다. 야, 혼자서 또 구미에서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와서 1시간 반?
2시간 정도, 2시간 잡아야 돼.
2시간 걸려. 열심히 달려오고.
그것도 쉬지 않고 달려온 거지.
예.
<laughs>
그때 원계 연장님을 안 오신대요. 아이고, 아니, 그래.
뭐, 좀 그런가 봐요.
최신 내비, 핸드폰 내비로 오셔야 됩니다.
나중에 올 겁니다.
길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들어오시면, 그, 연수원 앞에 차를 대고, 노무현 기념관으로 오셔야 됩니다. 예. 들어오는 입구에 길이 바뀌었어. 근데 사람들이 모르고,
입구에 길이 바뀌었다고요?
들어오는 입구 길이 바뀌었습니다.
응.
근데 최신 내비는 다 가르쳐 주거든.
아.
옛날 내비는 가면 자꾸 막히는 거야. 길이 막히는 거야. 그래서 신미자에서 서울팀들이 지금 길이 막히가 뺑뺑 돌고 있다.
아니, 그러면 핸드폰으로 하면 되잖아.
그래 이야기를 해줬는데
예.
잘 안 되네.
아,
핸드폰으로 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핸드폰으로 된 내비가 최신 내비 아닙니까?
핸드폰으로 내비를 하나.
그거는 계속 업데이트를 하니까. 그래, 그걸 티맵이나 이런 걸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한번 안 찍고.
어떤 카메라가 이거까지 찍었나?
옛날 내비로 찍어오면 옛날 길로
예.
아까
막힌다. 그래.
아니요.
조금 전에 누구 카메라가?
아니요.
스마트폰 가지고 하면 바로 실시간으로 바뀌는.
여기 있잖아요.
아니
네.
여기 있잖아요.
이거까지 찍었나?
저 부산 동지들 왔네.
오늘도 춥네. 이제 부산 오셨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부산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조금만 빨리 오시지. 그래, 조금만 빨리 오시지. 아이고. 참배 마쳤습니다, 지금.
김영기 동지.
아니, 우리도 하고 와야 돼. 예, 아는 사람 갔다 와.
그러면 뭐 하고 있어. 저, 요 부산 분들 하고 있어. 우리 요 기념, 아니, 아니, 기념관, 자,
아니, 서울 오면 같이 하지.
아니, 같이는.
자꾸 기다려야 돼. 기념관 앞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하고 있어. 노 대통령이 안고 있는 저분이 누굽니까?
노란 바지잖아, 노란 바지. 노란 바지 딱 깔맞춤이죠. 나 노란 신발 신고 왔잖아요.
요 노랑 바람개비하고 딱 색깔이 맞네.
나 지금 깔맞춤 왔잖아.
아니, 빨간 바지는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빨간 바지 벗어놓고 이걸 입고 바꿔 입고 왔다. <laughs> 잘했네 진짜 이제. 아, 너무 저기서 안 기다리나? 저 친구들 저 부산 팀들 오면 같이 안 가나?
자동차 지금 이제 약속된 시간 간다고 넘어가시. 토요일이라 기념관 빨리.
아니, 요 토요일 날이 오히려 더 성황인데 뭐.
아무튼 약속 시간이라고 지금.
토요일 날 이렇게 개별적으로 아주.
자, 방송은 여기서 끝낼게요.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65세 이상 하고 국가유공자 신분증이 있습니까?
네.
신분증.